진아나, 이야기. 하, 이 분위기 익숙하네. 하, 저 죄송합니다. 죽이진 않을게요.
뭐?
아,
일어났냐?
아, 음, 라테는?
짠! 여기 있었지롱.
하, 예전 라테라고는 찾아볼 수가 없어.
그렇네. 넌 잠은 좀 잤어?
잠이 안 오더라고.
그래? 그래도 좀 자두지.
잠을 안 자는 대신에 생각을 했거든.
생각?
혹시 이 년 전 싸움장을 없애버린 거 기억해?
아, 잊을 수가 없지.
우리 한 번 더 해보자.
뭐?
지금의 우리는 너무 갇혀있어. 옛날과는 다르게. 옛날 싸움장을 없애버릴 땐 겁도 없고 생각도 없이 습격해서 전부 잡아냈잖아.
마치
그때로 돌아가자는 거야. 겁도 없고 생각도 없던 시절로.
무슨 말인지 알 것 같네.
그럼 이제 우리의 쇼를 보여주자.
어, 어서 오세요. 아,
미안, 또 찾아와서.
어제 말했잖아요. 다시 얼굴 보지 않기로.
그랬었지.
그리고 제가 도와주는 건 여기까지입니다.
뭐?
전 정보만 전달할 뿐 그 이상은 도와드리지 않겠다고 약속했죠.
아,
더 도와줬다간 제가 위험에 처할 겁니다. 전 지켜야 할 게 있거든요.
알겠어. 여기서부터는 우리가 이겨내볼게.
네, 감사합니다. 가보죠. 또 이렇게 찾아오시면 곤란합니다. 전 도와주지 않을 겁니다.
하, 역시 힘든 건가?
아니,
어?
도와주세요.
네?
당신이 이번 한 번만 도와주면 이 마을을 구해주겠습니다.
이 마을을요?
네, 약속하죠.
무슨 자신감인지 모르겠네요.
맞아요. 무슨 자신감인지 모르겠지만 이 년 전 올빼미 구울을 상대할 때도 저희가 올빼미 구울을 이길지 몰랐거든요.
네?
그때는 무슨 자신감인지 몰랐는데 이제 생각해보면 동료들이 있기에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요?
믿어주세요. 저희를.
음,
부탁드릴게요.
나도 부탁해.
알겠습니다. 무엇을 도와드리면 되죠?
지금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와 주신 모든 관객분들께 감사 인사 드립니다. <laughs>
하, 시작이네.
그러게요.
와!
특별히 오늘은 더욱 재밌는 쇼를 준비했습니다. 호주 서커스를 재밌게 달궈준 에스에스에스급 굴다리 입장!
하, 오늘도 전투인 건가?
그에 맞설 상대 구십구 정 구십구 승 영 패
뭐? 영패?
무패의 사나이, 우리 서커스의 주인공 웨더!
응? 어, 어, 어? 설마 저분은
하, 결국 싸우게 되는군.
젠장, 저분과 싸우라고?
자, 그럼 배팅 시작!
이거 큰일인데?
어?
우리의 작전이 꼬일 수도 있겠어요.
어? 어째서?
당신의 동료와 싸우는 저 사람 때문이죠.
뭐? 저 사람 때문에?
네, 저의 작전은 당신의 동료가 승리를 하는 순간 노리는 것.
맞지.
하지만 상대가 지금 저 사람이라면 말이 달라집니다.
아니, 그니깐 저 사람이 강하다는 거야? 그건 우리 달이도.
강한 것도 강한 거지만 저자는 백승을 하는 순간 이 마을에서 탈출할 수 있습니다.
뭐?
이 마을의 룰, 본인이 직접 서커스에 들어가 서커스에서 단 한 번도 안 지고 백 번의 승리를 할 시 이 망할 마을에서 나갈 수 있습니다.
아마 이번 승리만을 남긴 저 웨더를 이기는 건 쉽지 않겠죠.
달!
어? 어?
응?
꼭 이겨라.
뭐?
이 게임에서 달이가 이긴다. 내 목숨을 걸겠다!
하, 재밌군요. 알겠습니다.
어, 어, 옥규님, 대체 무슨 생각으로?
저자들이 당신의 동료군.
아...
부럽군. 좋은 동료들을 두었어.
여기까지. 현재 배팅률 웨더 오십 퍼센트, 달이 오십 퍼센트, 배팅부터 재밌어지는 쇼군요. 그럼 이제 쇼를 시작하겠습니다. 쇼타임.
좋은 동료를 뒀다고 져줄 순 없지. 예?
어, 어, 아!
미안하군. 이번 서커스에서는 내가 승리를 해야겠어.
아! 저도 져드리고 싶지만 동료가 목숨을 걸어서요.
네.
져드리기 힘들 것 같습니다. 아! 아! 아!
하, 엄청난 난투극. 서로 한 발자국도 물러나지 않는 멋진 쇼를 보여주는군요. <laughs>
달, 이겨라!
음,
이겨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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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 많이 강하군요.
당신도 상상 이상이군.
아, 당신을 처음 보지만 왜 이렇게 정이 가는지 모르겠네요.
그건 나도 마찬가지야.
당신이 여기서 이기려는 이유가 뭐죠?
패배한 자는 돌아오지 않는다.
네?
패배하면 어딘가에 끌려가 죽는다는 뜻이지.
어, 어,
또한 이곳에서 백승을 할 시 이 마을에서 나갈 수 있다. 한 번만 이긴다면, 이번만 이긴다면.
하나만 묻죠.
백승을 해서 이 마을에서 나간 사람이 있나요?
어? 그건
아마 백승을 하면 당신을 죽일 겁니다.
날 죽인다고?
네. 여기서 죽나 저들한테 죽나 똑같은 죽음이죠. 그러니 저를 도와주세요.